아, 오늘 두비도 없이 오늘 롤 이제 시즌 초니까 또 배치고사 좀 한번 봐볼게요. <clears throat> 으헤헤헤 이지랄을 왜 하는 거임? 아니 목이 안 좋으니까 크크흠 거리는 거지. 없는 년 쳐돌았나? 아이 나가. 병신 새끼인가? 어? 아니 내가 <clears throat> 이런 야 <clears throat> 이런 거 처음 보나? 아이 뭐 별걸 다 지랄 떠네 개새끼가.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걸 수도 있잖아. 왜 피쌉? 그냥 물어보면은 형 왜 그렇게 으흐흠 거리는 거예요? 라고 해야지. 왜 으흐흠 거림? 병신임? 피쌉? 이게 물어보는 거야 그냥. 아이 어 아이 어? 아이 됐다. 나 이 새끼한테 조련당한 거냐? 이제 하얀 메모장이 안 켜지니까 조금 아쉬운 기분까지 드는데? 아이 어 나한테 대체 무슨 짓을. <laughs> 사실 메모장도 저희 컨텐츠 중 하나거든요.